이집 잘하네.
네, 다이어트 이 주차입니다. 이 힘이 왜 이렇게 없어?
나 하나만 부탁할게.
뭐?
먹방으로 돌아가면 안 될까?
<laughs> 안 돼, 안 돼. 너가 한 말이야. 너가 하자며, 이거.
못하겠어요. 너무 배고파. 잠도 못 자.
<laughs> 근데 진짜 몸이 좀 작아진 것 같아.
몸이 작아지면 뭐해. 못 먹는데 왜 하필 이런 날에만 기프티콘을 많이 보내주는 거야.
<laughs> 인기는 척 하지 마.
원래는 인기가 없어.
근데
평상시에 연락도 없어. 꼭 다이어트 하면 왜 만나자고 하는 거야?
꼭 그러더라. 일단 다이어트 이 주차입니다.
네, 이 주차입니다.
어떻게 뺐는지 말씀해 주시죠.
다이어트 이 주차, 요번 이 주차 때는 제가 하루에 스쿼트 이백 개씩 해왔어.
이백 개. 스쿼트로만 이백 개 살을 뺀 거죠.
내가 어디에서 들었는데 허벅지 근육이 발달되면 살이 많이 빠진대요.
음,
그래가지고 내가 하루에 이제 스쿼트 이백 개씩만 해봤는데 전혀 자신감이 없네요, 오늘.
빠진 것 같은데?
안 빠졌을 것 같은 느낌이 확 들어가지고 일단은 제가 어떻게 했는지 이번에도 제가 영상을 찍어봤기 때문에 일단은 그거부터 보고 오시죠. 어?
뭐야 그게?
옛날 옛날 뭔지 알지? 아니면 아! 아! 이! 엉터리 생고기 처음에 가자마자 주는 고기 먹고 싶다. 오늘도 스쿼트 이백 개 하겠습니다. 저 때가 좋았지. 김밥 먹는다, 김밥 먹는다. 다시. 아, 맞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허벅지 근육, 이거 허벅지 근육을 키우면 뱃살이 빠진대요. 제 지인이 그랬어요. 오늘도 스쿼트, 자, 오늘도 스쿼트 삼, 어, 오늘도 스쿼트 이백 개 해볼 텐데 지금 솔직히 안쪽, 뒤쪽, 앞쪽 다 알이 배겼어요, 허벅지에. 일단은 백 개만 해볼게요. 백 개만 해보고 더 할 수 있으면 이백 개 채울게요. 오늘도 제 먹방을 보면서 하겠습니다. 아우! 하나.
열심히 하고 있어?
턱선이 좀 나온 것 같지 않니?
수염은 왜 잘랐어 근데?
영 점 영일 그램이라도 줄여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지금 수염이 중요해? 머리가 날아가게 생겼는데.
아, 그러네?
어?
조금의 손해를 뭐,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를. 큰 손해를 막기 위해서.
몰라.
<laughs>
시간을 돌리고 싶다. 다이어트를 왜 한다 그래가지고.
근데 내가 네 찍은 영상 봤는데, 아니 왜 <laughs> 먹방을 왜 먹방을 왜 보고 하는 거야?
어. 야, 먹방 보면서 운동해봤어?
<laughs> 아니, 안 해봤지.
나쁘지 않아.
<laughs> 아, 그래?
어, 뭔가 나쁘지 않아.
힘이 나?
어, 어.
<laughs> 아, 근데 왜 네가 먹는 거를 보냐? 아, 진짜.
조회수 일이라도 늘어야지.
<laughs> 오, 오케이, 힘내.
일곱, 일곱,
아홉, 미친 소리 하지 마.
일곱.
열, 아우 씨.
갑자기 뭔데? 어?
이렇게 아픔이 덜해.
<laughs> 아, 이게 세트로 하는 거야?
어.
몇 개 하고 몇 개 쉬는 건데?
삼십 개씩 여섯 개, 이십 개 한 번.
야, 근데 이게 살이 빠져?
야, 원래 허벅지 근육 운동하면 허, 살이 빠진대. 나도 어제 책에서 읽었어. 허벅지 근육, 아, 아파. 허벅지가 건강해야 살이 빠진다는 얘기가 있더라고.
아, 그래?
어때? 건강해?
오씨. 근육밖에 없는데? 허벅지는? 살이 어디 있는 거야? 여긴가?
카메라 치워.
<laughs> 야, 빨리, 야, 쉬는 시간 다, 다 지난 것 같아.
내가 알게, 내가 알, 알아서 쉴 거야.
<laughs> 알았어. 너무 많이 쉬는데?
내가 알아서 쉰다고. 웃어? 아! 여섯?
<laughs> 아, 너 운동하는 모습이 재밌네.
일곱? 여덟? 아홉? 스무 개인가? 스무 개인가?
스무 개, 스무 개.
아, 끝난 줄 알고 마음 편하게 먹었네. 하나, 하나, 참치김밥, 삼겹살, 짜장면, 탕수육, 양념돼지갈비, 설렁탕, 감자탕, 매운갈비찜, 방어회, 연어초밥, 수육,
오. 어디까지 가나 보자. 계속, 계속. 오. 오, 방어해. 연어 초밥. <laughs>
김장김치, 무말랭이, 족발, 보쌈. 아! 터질 것 같아. 뭐 먹방 왜 꺼져? 먹방 끝났냐?
끝났어.
아.
어, 야, 야, 진짜 이렇게 땀이 나네.
난다니까. 그리고 너 카운터 때 조용히 해.
왜?
힘들다고.
<laughs> 재밌는데? 원래 이렇게 운동 보는 게 재밌었나?
천만 비만이 널 용서하지 않을 거야.
<laughs> 그렇게 많아?
어.
비만인이 그렇게 많다고?
많지 않아?
<laughs> 천만이나 된다고?
주위를 둘러봐.
<laughs> 쥐?
몇 명이야?
<laughs> 천만.
아, 카메라 좀 꺼.
이백 개까지 해야지.
카메라 끄라고. 안 끌 거야? 아, 그럼 버릇대로 바지 벗고 해.
아!
이집 잘하네.
어떻게 보셨나요?
어우, 열심히 했네요.
열심히 하긴 했는데 내가 그걸 다시 찾아봤거든, 스쿼트를. 하루에 오백 개를 하라고 했는데 아침 백 개, 점심 이백 개, 저녁 이백 개 이렇게.
그거 지금 생각하면 어떡해. 어, 지금 밑밥 까는 것 같은데 너 지금 살찐 것 같지?
여러분, 이거 삭발 갑니다.
일단은 잽시다.
네.
야, 살짝 재볼까?
아, 하지마, 하지마.
조금만 재.
아, 하지마. 자연스럽게 해야지. 그래야지 리액션이 잘 나온단 말이야.
아, 오늘 머리 밀, 머리 밀겠다. 아, 말도 안 나오네. 머리 밀겠다.
아, 찍기 전에 소감. 어떻게 나오실 것 같아요?
저리 가.
<laughs> 저리 갈게요.
머리 몇 밀리지?
삼 밀리미터라며.
구 밀리로 하면 안 돼?
<laughs> 삼 밀리미터.
곧 설날이잖아.
구 밀리미터로 갈까?
구 밀리로만 해줘.
그래, 구 밀리미터로 가. 죄송합니다. 구 밀리미터로 할게요. 민희가 살찐 걸 지금 예감을 한 것 같아요.
곧 설날이잖니.
<laughs>
부모님한테 인사는 드려야지.
올라가시죠.
아씨.
보지 마시고요. 갑니다. 백십오 점 삼공. 백십오 점 삼공. 백십오 점 삼공. 어,
일 점 삼 킬로그램?
어, 그래도 뺐네?
닥쳐.
그래도 뺐네?
닥치라고.
가자.
조회수 오백에 머리를 밀어?
이집 잘하네.
여러분, 조회수 오백에 삭발을 합니다. 여러분 힘내주세요. 많이 봐주세요. 친구 삭발하는 것 좀 영상 좀 찍어도 될까요?
아, 삭발 영상을 뭐하러 찍어?
<laughs> 이 친구 이제 군대 가가지고요.
예.
<laughs>
뭐, 군대?
그
조금만 내려.
내려가라고?
예. 너무 내려가면 또 허리 아프니까.
군대 잘 갔다 오고
아, 저 바리깡 소리.
일 년 반 금방 가.
군대 생활도 아니라고 그러는
군대 생활도 아니라고요?
삼십 킬로를 해야지. 옛날처럼 군대장이 어르르하게 터지고 그래야 되지.
군대 언제 가냐고요?
군대 안 간다며.
<laughs> 네, 군대 안 가는 거예요.
응?
<laughs> 다음 주 월요일이라고?
의정부 삼공육 보고.
<laughs> 요즘인데 삼공육으로 가냐? 저희 서른넷이에요?
서른네 살에 삭발하러 온 사람 없죠?
많아.
많아요.
<laughs> 사장님 이거 몇 밀리예요?
구미.
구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가 좀 깔끔하게 할 것 같은데. <laughs> 알았어.
이집 잘하네.
괜찮으세요?
예? 뭐라고요?
<laughs> 아, 왜 이렇게 부정적으로 변했어?
너 같으면 괜찮겠어?
어때?
시원하고 좋네.
한번 보여줘.
아무도 없으니까 마스크 좀 내릴게요.
어, 어 형님! 오늘 출소하셨습니까, 형님? 우리 이제 <laughs> 조폭 컨텐츠 가, 가야겠는데?
세상이 많이 변했구나.
<laughs>
삼십 년 만에 출소한 형님의 브이로그 이런 거 찍어야겠다.
조만간 아이디어 짜겠습니다.
오늘부터 <laughs> 매일매일 야한 생각한다. 머리가 얼마나 빨리 자라는지 보시지요.
다이어트는 계속 하, 하실 거죠?
당분간 사람을 안 만나겠어요.
<laughs>
이집 잘하네.
쓰러지는 게 낫지 눈썹 밀릴 바에는.
마지막 이야기하고 끝낼까?
무슨 얘기?
뭐, <laughs> 아, 왜 울어? 잠깐만.
찬바람이서 그래.
<laughs> 왜 울어?